안녕하세요, 망주입니다. 오늘 필요한 물건은 고무밴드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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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일로와. 일로와. 힙업밴드로 간단하게 집에서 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으로는 먼저 고무밴드를 무릎 위쪽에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의자에 살짝 앉는다는 느낌으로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앉은 상태로, 그리고 손은 허리에, 이 상태로 꽃게걸음 아시죠? 우리 꽃게걸음. 꽃게걸음으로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모든 동작은 천천히 자극을 느끼면서 해주면 돼요. 이렇게 30초씩 3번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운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운동은 이렇게 한쪽 발을 쓴 상태로 무릎을 들어주는 운동이에요. 이렇게 무릎을 순간적으로 탁, 탁 들어주면서 여기 허벅지 앞쪽에 힘을 키워서 우리가 순간적으로 킥을 할 때나 슈팅을 할 때 좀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어요. 이것도 똑같이 30번씩 3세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올려주고 천천히 내려주고, 빠르게 올려주고 천천히 내려주고, 손도 이렇게 같이 움직여주시면 더 좋아요. 이렇게 반대발로 해볼게요. 반대발도 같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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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오케이. 그리고 세 번째 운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세 번째 운동은 이제 햄스트링 운동이에요. 햄스트링. 이렇게 서서 다리를 뒤로 쭉쭉 차주는 운동이에요. 중심 잡기가 자신 있는 분들은 이렇게 아무것도 안 잡고 허리에 손을 올리고 뒤로 이렇게 쭉쭉 차주면 돼요. 나는 중심 잡기가 좀 힘들다. 그러면은 이렇게 의자를 하나 앞에 갖다 놓고 의자에다 한쪽 손 올리고 이렇게 해주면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동작을 취할 수 있어요. 똑같이 30번씩 3세트 해주세요.
또 반대. 중심을 잘 잡으시는 분들은 아무것도 안 잡고 이렇게 저렇게 서서 이렇게 해도 돼요. 벌써 엉덩이랑 허벅지 뒤쪽이 불타는 느낌이 드네요. 마지막 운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마지막 운동은 고무밴드를 발목으로 이렇게 내려서, 고무밴드를 발목으로 내려서 30초간 빠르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한쪽 발만 빠르게. 여기 엉덩이 이쪽을 운동하는 거예요. 엉덩이 바깥쪽 30초간 빠르게 해주면 돼요. 또 반대발로 넘어가 볼게요. 이것으로 오늘 고무밴드 운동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장난하니?
저는 이 운동을 일주일에 3번 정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운동을 하면은 엉덩이의 안정성이 되게 좋아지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꼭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숨차! 이런 밴드로 근력 운동을 해서 엉덩이 안정성이나 힙의 파워를 증진시켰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안녕!